공기호흡기 사용 방법. 먼저 사용 전 점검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용기 밸브에 내장된 압력계의 잔압을 확인해주세요. 용기 밸브가 꽉 잠겨 있는지 확인하고 용기 밸브와 고압 조정기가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등지개에 용기가 고정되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양압 조정기를 화살표 방향에 맞춰 안면부와 결합합니다. 이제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용기가 부착된 등지개를 좌우측 어깨에 걸어주세요. 어깨끈을 잡고 몸에 맞게 고정시킵니다. 허리버클을 결합한 후 몸에 맞게 조절합니다. 가슴끈을 몸에 맞게 고정시켜주세요. 면체 호스와 멜빵에 고정된 커플링과 연결해주세요. 대기호흡 장치를 대기호흡 위치에 맞춰주세요. 대기호흡 장치를 대기호흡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면체를 머리 위에 덮어 씌웁니다. 호흡이 되는지 확인하고 호흡이 안 될 경우 대기호흡 상태를 확인하세요. 머리 조절끈을 뒤쪽으로 잡아당겨 얼굴에 밀착시킵니다. 중간, 아래 순서로 착용하고 필요시 위쪽 조절끈을 당겨 밀착시켜줍니다. 용기 밸브를 열어줍니다. 착용자의 우측에 있는 압력계 지침이 270파 이상인지 확인해주세요. 대기호흡 장치를 양압호흡에 맞춘 후 숨을 크게 들이마셔 호흡을 실시합니다. 바이패스 밸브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해주세요. 확인이 됐으면 시계 방향으로 돌려 잠궈주세요. 착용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면 오염지역에서는 대기호흡 장치를 사용하지 마세요. 충전 압력이 맞지 않을 경우 사용시간이 현저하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경보기가 울리면 유독가스가 없는 안전한 장소로 이동하거나 용기 재충전 후 사용하세요. 용기 내 전압이 55바 이하로 떨어지면 경보기가 울립니다. 경보기가 울리면 즉시 탈출하세요. 점멸 등을 통해 용기 내 전압을 확인하고 다른 사람에게 나의 위치를 알려줄 수 있습니다. 배터리의 점멸 등이 작동하지 않으면 배터리를 교환 후 사용하세요.